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꿈과 환상이 담긴 급식예술학교 이야기다.
아, 맨날 맨날 똑같은 하루가 반복되다가 시간이 흐르니까 너무 좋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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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 흘렀죠요. 날짜가 바뀌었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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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시간 흐른 기념으로 핸드폰에 그립톡 하나 선물해줘야겠다. 예쁜 걸로 해줘야지. <laughs> 와, 어, 뭐 이렇게 가게가 많아. 이거 둘러보는 데만 하루 종일 걸리겠네.
아이고, 학생 귀엽게 생겼네. 응? 얼굴에 딱 그립톡 찾고 있다고 써있는데 그립톡 맞지?
아, 아닌데요?
너 그립톡 찾고 있는 건 맞거든.
아니라니까요?
너 맞거든.
사실 맞아요. 어떻게 하셨어요?
내가 동대문 짬밥 몇 년인데 얼굴에 딱 써있구만. 응? 야, 형아만 믿어. 야, 딴 데 가봐야 비싸게 받아. 형은 양심적인 사람이야. 싸게 받을 테니까. 자, 가자. 싸게 해줄게.
아, 그, 그럴까요?
아, 가자, 가자.
아, 아, 저, 저쪽이요?
저쪽에 가서 저 보이지? 가자, 가자.
아, 학생! 그립톡 찾는구나. 얼마까지 알아보고 왔어? 내가 싸게 줄게.
아, 이거 뭐야, 이거? 이 사람이 상도덕을 안 배웠나? 이 학생 내가 먼저 잡았어.
아직 밖에 있잖아. 밖에 있으면 공동의 손님 이거 몰라?
하! 이 사람이 지금. 잠깐만, 학생 나와 있어봐.
뭔데, 뭔데?
아유! 아유!
어. 저기, 저 그냥 제가 알아서 구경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저, 아, 네, 네, 에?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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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 아, 둘러볼 거 없어. 시간 낭비야. 어? 다 사기꾼들. 응? 형이 제일 양심적으로 장사하는 사람이잖아. 얼굴 딱 봐. 믿음이 딱 가지. 그리고 학생 얼굴 딱 보니까 죽여준다. 딱 그립톡 만들기 딱 좋은 얼굴이다.
에, 그, 제 얼굴로 그립톡을 만든다고요?
내가 바로 샘플 따올 테니까 바로 가서 가보자.
아니, 그, 그, 괜찮아요. 그냥 저 알아서 할게요.
같이 샘플 따보자.
에, 에, 에?
어? 형이잖아. 그냥 편하게. 어, 형 동생 하자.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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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 저, 아니, 저, 아니, 저, 잠깐만요.
형이라고 불러봐, 봐봐. 학교 어디 다니냐? 어? 아, 가보자. 야, 몇 살이야?
아, 예. 아,
아, 학생 오래 기다렸지?
아니에요.
짜잔! 그립톡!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그지? 형이 뭐라 그랬어? 딱이라 그랬잖아.
와, 이거, 이거 얼마예요? 예?
12,000원입니다, 고객님.
어, 어, 네, 잠시만요. 아, 아, 여기 있습니다.
아, 뭘 줄 아네, 학생이. 형이 뭐라 그랬냐.
감사합니다. 오, 이거 진짜 귀엽네. 우와.
형, 형, 여기 옷 좀 보고 가.
언니, 돌아도 별거 없어.
여기 엄청 이뻐.
몇 바퀴째 돌아.
아이, 까내고 되게 많아.
여기가 최고야, 지금.
아이, 들어와. 아이, 들어오라니까.
빨독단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지금 딱 그립.
톡 달아야 되네, 이거.
네?
어?
아이, 그러니까 이 핸드폰에 그립톡 딱 달면은 너무 이쁘겠다. 핸드폰 완성이다, 완성.
듣고 보니 여기에 그립톡 하나 있으면 좋긴 하겠네요.
마침 학생 핸드폰이 딱 그립톡 달면은 지금 사이트.
그러니까 그립톡 달면은 너무 이쁘잖아. 근데 잠깐만. 학생 얼굴이 그립톡 만들기에 딱이네, 딱이야. 너무 이쁘게 생겼어.
뭐야, 정말요?
아, 왜 이렇게 이쁘게 생긴 거야, 진짜.
야, 이거 내가 저쪽 매장에서 내가 샀단 진짜.
아니, 그러니까, 잠깐, 조용히, 조용히 하고. 아니, 학생 얼굴이 비율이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아니, 그립톡 만들어야 돼, 이 얼굴은.
아, 뭐야.
저, 저 가가지고, 오빠랑 가가지고, 그립톡 한번 샘플 만들어보자.
아,
금방 만들어줄게.
진짜요?
아, 너무 이쁘게 만들어.
아, 궁금하다.
자, 완성됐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어? 근데 저 피아노 치는 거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 학생 손을 딱 보니까 피아노를 너무 잘 치게 생긴 손이더라고. 느낌이 딱 왔지?
대박이다, 아저씨. 이거 저 살래요. 얼마예요?
12,000원입니다, 고객님.
아, 12,000원이요?
네네.
여기요?
아, 예.
아싸, 내일 학교 가서 데이지한테 자랑해야지. 아저씨 땡백만 드릴게요.
예, 조심히 가세요. 12,000원.
야, 그 똑단발 원래 내 손님이잖아. 왜 내 손님 뺏어!
먼저 찾아간 사람이 임자지! 내가 찾았잖아!
아, 이 양반이 지금 장사하면서 상도덕 안 배웠나? 야, 한판 붙어.
아, 나 붙던가?
제대로 붙어.
붙던가?
덤벼.
붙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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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울지 마, 울지 마, 야!
안녕하세요. 급식게임즈 두더지. 자, 오늘 저희가 이 제로라이트 실사판을 짧게 한번 준비해봤는데 어땠나요?
이게입니다.
완전 재밌지 않았나요? 그리고 이 티셔츠 너무 깜찍하고 귀엽지 않나요?
아, 어, 내 것도 봐봐. 나 피아노 치고 있잖아.
어, 맞아, 귀엽네.
완전 귀엽지? 귀엽지?
아, 그리고 봐봐. 자. <laughs> 짜잔! 두더지 그립톡, 계인이 그립톡, 이 예쁜 그립톡하고 제로라이트 티셔츠가 지금 머치머치 사이트에 올라와 있습니다.
아, 나 무조건 살 거야.
많이 구경 와주세요. 나도 무조건 살 거야, 이거.
그리고 여러분, 제로라이트에서 그동안 나왔던 노래들이 5월 2일에 음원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네. 5월 2일에 급식게임즈 채널에 뮤직비디오로 나온다고 해요.
와! 와, 나랑 호찬이랑 부른 노래도 듀엣곡 알지? 그것도 나오는 거잖아.
어, 어.
여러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호기호기, 호기호기.
잠깐만, 잠깐만. 호게호게가 뭐야? 두 개, 두 개지.
야, 노래 홍보하는 거잖아. 그 노래 너무 좋아.
정말. 여러분, 급식게임즈 채널에 제로라이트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저희 머치머치에 올라있는 굿즈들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급식 게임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계인이가 사주세요. 계인이가
내 티셔츠, 두더지 티셔츠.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계인이.
하, 너무 예쁘지 않아?
나 이거만 입어도 살 거야.
뭐라고?
나 평생.